아, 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가는요, 그 소사벌 초입이죠. 이쪽이 이제 연안식당이고요. 요 앞쪽으로는 이제 주차타워죠. 티에스원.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어, 소사벌 진입하는 그 초입 라인에 어, 일 층 어, 상가가 나와서 하나 소개해드려 나왔고요. 어, 지금 요 코너 쪽으로는 이제 핸드폰 가게가 있고요. 여기 크레이지버블 구슬아이스크림 가게가 나와서 소개해드려 나왔고요. 횡단보도 바로 앞이에요. 그리고 초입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이기 때문에 상당히 눈에 잘 띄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아, 일단 내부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전용은 약 한 열한 평 정도 됩니다. 지금 보시면 앞쪽은 이제 홀이에요. 이렇게 테이블도 있고 해서 매장에서도 이제 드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주문하실 수 있는 어, 카운터 있죠. 그리고 무인 주문기하고 이렇게 샘플들이 이렇게 놓여 있고, 이제 뒤쪽은 가벽 처리해가지고 이제 뭐 물품 보관하시거나 이런 공간을 좀 이용하시더라고요. 뒤쪽 공간이 꽤 넓어요. 이렇게 냉장고라든지 이렇게 휴식 공간으로 조금 이용하시면서 사무실 용도로도 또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자, 여기는 이렇게 가벽 처리가 되어 있고요. 아, 이제 안, 앞쪽, 이제 홀 쪽 한번 나가 볼게요. 여기가 이제 정면 쪽이에요. 바닥은 이제 타일 마감해 주셨고요. 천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감해서 시스템 냉난방기까지 이렇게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브랜드 그대로 양도 양수를 원하세요. 어, 지금 이제 뭐 계절상으로도 괜찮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양도 조건도 좋으시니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또 다음 상가 소개해 드릴게요.